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노래 하나 둘 셋 넷 쿵. 버릴 것은 버려야지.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부질없는 욕심이더라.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바람이요 바람이요
하나 둘 셋 넷.
영원한 건 없도리다.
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어선도선 살다 나가세.
자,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버릴 것은. 자, 어머님들, 버릴 것은 시작. 버릴 것은 저 좀 보세요. 버릴 것은 버려야죠. 시작. 버릴 것은. 그런데 버릴 거 앞에 가요. 한 박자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버리, 아니요, 한 박자가 숨어 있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버릴 것은 쿵을 하든 허벅지를 때리든 소리를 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버릴 것은. 자, 일 조가 해봅니다. 시작. 버릴 것은. 조금 불안했어요. 이 조 보세요. 얼마나 잘 때리는데. 하나 둘 셋 넷. 버릴 것은. 자, 좋습니다. 자, 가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왜 쿵 안 하세요, 어머니들? 자, 여기서 하셔야 돼요. 아니요, 어머니들. 때리는 거하고 입하고 동시에 해야만이 머릿속에 더 빨리 들어가요. 보세요. 버릴 것, 이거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쿵! 버릴 것. 이래야 기억을 합니다. 자, 이 조 하는 거 보세요. 이 조 보세요. 이 조. 하나 둘 셋 넷. 이 반주가 쿵을 안 하면 맞추기 어려운 반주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것도 안 나오기 때문에 쿵을 꼭 넣어줘야 돼요. 자, 이 조가 가보겠습니다. 일 조. 일 조 준비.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버려야지.
버려야지. 그냥 아무도 버려야지가 아니라 하나씩 꺾어서 갑니다. 버려야지.
버려야지. 천천히 시작. 버려야지. 이걸 빠르게 하면 버려야지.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손. 버려야지. 이리야 꺾여서 갑니다. 시작. 버려야지. 그렇죠. 자, 가봅니다. 그럼 여기도 앞에 한 박자 시작. 버려. 자, 어머니 쿵 하려면 입하고 노래하고 하기 어려우니까 허벅지를 때리세요. 시작. 버려야지. 처음부터 갑니다. 여러분, 자, 한 번 때리고 버릴 것은 한 번 때리고 버려야지. 자, 그 다음에 갑니다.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아주 묘하게 노래가 넘어갑니다. 가진다고, 가진다고. 시작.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시작. 내 것이 되나. 자, 요게 좀 더 빠르면 하나, 둘, 셋, 넷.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하나, 둘, 셋, 넷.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자, 좋습니다. 허벅지에다 교재 한번 꽂아보시고 하면, 자, 여기까지 한 번씩 때리고 들어갑니다. 저 보세요. 한 번 때리고 버릴 것은 한 번 때리고 버려야지. 여러분 한 번 때리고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와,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세요. 예헤. 소리도 좀 질러보세요. 자, 한 번 때리고 버릴 것은 한 번 때리고 버려야지. 자, 한 번 때리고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자, 이제 교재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잘 왔습니다. 이 단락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줄 것이 있으면
줄 것이, 줄자를 조금 밀어요. 줄 것이, 시작. 줄 것이 있으면, 있으면, 줄 것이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줄 것이 있으면, 그 다음에
줘버려야지.
줘버려야지. 시작. 줘버려야지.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밥 살 게 있으면 밥을 사야지. 밥을 산다고 해서 밥도 사고요. 혹시 오늘 맛있는 과자 사탕 두 개 있는데 줘야지 생각이 들면 주고 가세요. 혹시 하나 더 먹어야지 하고 남겨두지 말고 친구 주면 더 좋아요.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하나 둘 셋 넷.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부질없는 욕심이 더라.
자, 부질없는, 부질없는 아니야. 부질없는, 부질자에서 질자를 좀만 끄세요. 시작. 부질없는. 다시 한번 시작. 부질없는 욕심이 터라. 저 보세요. 욕심이 터라. 이건 아무나 해요. 그런데 가수는 욕심이 터라. 손 들어보세요. 시작. 터라. 터라. 더. 왜 누가 날 따라서 이걸 왜 따라하세요? 부질없는 욕심이 터라. 하나 둘 셋 넷. 부질없는 욕심이 터라. 자, 여기까지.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둘 셋 넷. 부질없는 욕심이 터라. 자, 송강호 더라 할 때 늦게 떨어지. 욕심이 터라. 시작. 터라. 해보면 안 잡아먹죠. 시작. 터라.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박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버릴 것은 한 번 때리고 버려야지. 여러분 한 번 때리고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자, 두 번 때리고 줄 것이 있으면 저버려야지. 둘, 셋, 넷. 부질없는 욕심이더라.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안 만나는 사이에요. 저번 주 수요일 날 우리 노래 들어보세요. 갑니다. 자, 보세요. 사, 자, 들은 대로 시작.
이럴 때 손 들어주신 분이 일곱 명. 사랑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랑이. 그런데 어머니들 구십구 점이야. 그렇게 부르면. 어? 그럼 일 점이 뭐가 빠졌나? 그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사랑이 손 감고 사랑이 뭐가 바뀌었어요? 양자를 뒤집는다. 어머님들은 사랑이 담백하고 저는 사랑이 사랑. 여러분 사랑 아니 이해하지 말고 시작. 사랑 이해하지 말고 어머니 양자만 꺼고 시작. 사랑 시작. 사랑 일 조 시작. 사랑. 오 대박. 이 조 시작. 사랑. 어, 누가 이해해서 한 사람. 사랑이 올리세요. 시작 갑니다. 시작. 사랑이. 그 다음 들어보세요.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아직도 일곱 명 올라가네. 아무리 깊어도 시작. 아무리 깊어도. 그러면 사랑이 하는데 어머니 두 번 때려보세요. 시작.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와, 이 조가 한번 해보세요. 시작. 아니요, 앞에 두 번 때렸잖아요. 지금 기억해요. 시작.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예, 두 번 올라가야 돼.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여기는 손 올라간 게 팔십 점. 여기 구십 점, 백 점 나오는 일 조 보세요. 자, 시작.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보세요. 천정을 뚫으면 뚫렸지. 아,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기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두 번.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자, 그 다음에 또 들어보세요.
오해가
시작. 오해가 오해가하고 똑같은 곳이 어디예요? 시작. 사랑이. 그 다음 시작. 오해가. 자, 여기가 똑같습니다, 어머니들. 자, 그 다음 들어보세요.
아무리 깊어도.
시작. 아무리 깊어도. 여기는 내려갑니다. 사랑이 깊어도는 올라가고요. 오해가 깊어도는 내려갑니다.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쉬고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자, 여러분 손으로 찌르고 내리고 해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두 번.
해가 아무리 깊어도. 자, 그 다음 이제 갑니다. 어머니들 신곡이라 어렵지만 그냥 따라만 해주세요. 갑니다. 들어보세요. 들은 대로 해보세요. 시작. 와우, 이거 백 점입니다. 제대로. 바람이요. 시작. 바람이요. 바람은 어떻게 표현할 거야? 시작. 바람이요. 잘했습니다. 시작. 바람이요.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바람이요는 내려갔는데 바람이라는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노래는 백 퍼센트 거의 하나를 내리면 하나로 올라가는 게 우리나라 노래. 그래서 바람이요 바람이라우. 처음부터 시작. 바람이요 올리고 바람이라우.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바람이요 올리고 바람이라우. 자, 그 다음 갑니다. 들어보세요.
영원한 건 없더이다.
영원한 건, 영원한 건, 시작. 영원한 건, 시작. 영원한 건 없더이다. 시작. 없더이다. 자, 빨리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영원한 건 없더이다. 자, 그 다음에 노래 갑니다. 들어보세요. 아, 아 해보세요. 시작. 자, 지금 제가 보면 백 퍼센트 다 어떻게 했냐. 아하. 저는요, 아가, 어머 보세요. 영원한 건 없더이다. 저 보세요. 아, 이래야 깊이 있는 가슴을 시작. 아, 이렇게 내는 걸 잘 연습 안 해보는 거예요. 아라는 것은요, 어떻게 내는, 이 한숨을 내려면 어떻게 한다? 아, 일 조 한숨 내는 거 보세요. 시작. 백오십 점. 와, 대박. 한 방에 이 조 볼게요. 시작. 아자! 백 점. 왜 백 점과 백오십의 차이가 뭔지 일 조 다시 한번 시작.
잘한다니까 더 잘한다. 고개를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 자, 갑니다. 시작. 아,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잠시 왔다
잠시 왔다, 잠시 왔다. 시작. 잠시 왔다. 아, 잠시 왔다. 아, 시작. 아, 잠시 왔다. 하나, 둘, 셋, 넷. 잠시 왔다. 그 다음에
가는 인생사,
가는 인생사. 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자, 가봅니다. 아부터 준비. 아하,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자, 마무리 갑니다. 어머니들 들어보세요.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시작. 손 들어보세요. 아자! 틀렸어요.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어머님은 이렇게 했고요. 저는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어, 뭐가 틀려요? 살다가 여러분 내려가고, 어머니 살, 살다가 내려가고, 저는 살다 시작, 살다 시작, 살다 으 살다 어으 살다 마지막 살다. 오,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자, 이 조가 해보세요. 시작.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그 묘하게 들리네. 그 희한하게. <laughs> 괜찮아요. 웃어도 돼. 왜? 일조들 잘할까? 일조 시작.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여기가 더 이상해. <laughs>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시작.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오손도손 살다 나가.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여러분, 아서, 아서. 짜짜짜짜짜. 한 번 때리고 버릴 것은 한 번 때리고 버려야지. 여러분 한 번 때리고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자, 두 번 때리고 줄 것이 있으면 저버려야지. 한 번 때리고 부질없는 욕심이다. 두 번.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헤이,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헤이, 바람이요 헤이, 바람이라오. 하나 둘 셋 넷. 영원한 건 없더이다. 내리고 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여러분 박수로. 헤이. 아싸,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번 시작. 감사합니다. 헤이. 가진 것 없다. 둘 셋. 서로 말어라. 둘 둘. 여러분 한번 때리고 세상살이 다 기회다. 하나 둘 셋 넷. 바람처럼 구름처럼 흘러가다 보면 둘 셋. 멈추기도 하지 않소. 올리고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헤이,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손 바람이요 바람이라오. 하나 둘 셋 넷. 영원한 건 없더이다. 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얼기설기 살다 나가세. 하나 둘 셋 넷. 오손도손 살다 나가세. 박수로 우! 소리 질러.